안녕하세요. 케이씨씨 공식 대리점 드림창호 대표 박정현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가 이제 시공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비가 내리다 말다 하는 상황이지만 저희가 여기 인테리어 공사 일정이 잡혀 있는 거기 때문에 샤시가 시공이 되지 않으면 추후 공정이 다 엉망이 됩니다. 비가 오지만 어, 웬만하면 작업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어, 다행히 지금 비는 그쳐서 뭐 작업하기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 현장은 전체 리모델링을 진행하는 곳이고요. 협력업체를 통해서 샤시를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소비자분들이 눈여겨서 보실 분은 기존에 비확장돼 있던 방을 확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확장이면은 그 단창이 들어가 있거든요. 단창이 들어가 있던 것을 확장하게 되면은 확장용 이중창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단창하고 이중창하고는 창틀의 폭이 다릅니다. 폭이 다르기 때문에 늘어난 폭을 어떻게 잡아주고 고정시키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소비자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샤시는 자재, 제품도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시공이 중요하다는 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시공이 되는지 그 부분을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보세요. 자, 저희가 이 방은 기존에 비확장돼 있던 방인데 확장을 할 겁니다. 확장을 하기 때문에 확장용 이중창이 들어갈 겁니다. 어, 확장용 이중창이 들어갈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예, 바로 예, 제 손에 들고 있는 이 기역자 이 브라켓입니다. 이게 어, 엄청 단단한 거거든요. 예, 이게 왜 중요한지 아세요? 어, 다른 시공팀에서는 이런 자재를 안 씁니다. 예, 저희 시공팀만이 아, 쓴다고 보셔도 됩니다. 예, 기역자 브라켓. 자, 요 기역자 브라켓이 어, 기존의 벽이 얇기 때문에 이중창을 시공을 하면요, 이만큼 튀어나옵니다. 예, 이만큼 튀어나올 때 이 튀어나오는 만큼의 하중을 받쳐주는 게 이제 이 기역자 브라켓이 하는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창이라는 게 수평과 수직이 맞아야지만 어, 이게 제대로 시공이 되고 나중에 문제가 안 생기는데, 이 기역자 브라켓을 설치를 하시면은 창이 틀어질 일이 없습니다. 이 브라켓이 있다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어, 확장용 이중창 이제 시공이 예, 진행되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면 이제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 진행이 됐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확장용 창은 기존의 벽보다 내부로 많이 들어옵니다. 예, 보통 뭐 십오 센티미터 이상 들어오기 때문에 이 창틀을 지지해주는 이 브라켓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브라켓을 사용하는 시공팀은 거의 없습니다. 어, 다른 현장 가보면은 이렇게 시공해 놓고 그냥 뭐 이렇게 나무로 각목을 하나 그냥 고쳐놓고 받쳐놓고 그냥 이렇게 보통 빠지는 경우들이 많죠. 근데 저희는 그렇지 않고 이렇게 브라켓으로 보시면 알겠죠. 여기만 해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정도의 브라켓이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래야지만 이 창이 예, 흔들림이 없는 거죠. 예, 이렇게 저희가 시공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내부가 되기 때문에 이제 폼만 쏘고 마무리를 하고요. 물론 바깥쪽은 예, 폼 쏘고 이제 실리콘까지 싸서 예, 완전히 마무리를 칩니다. 어, 또 한 가지 이제 보강재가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 드림창호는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백 퍼센트 다 들어갑니다. 뭐 창틀뿐만 아니라 창짝에도 들어가고, 예, 심지어 방충망에도 저희가 보강재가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방충망에 보강재가 들어가면은 다른 창에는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방충망에도 저희가 보강재가 이렇게 다 들어가고요. 또 이런데 뭐 당연히 붙는 거 뭐 당연한 거고요. 자, 근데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이 창틀 프레임인데 여기에도 하면 붙을까요, 안 붙을까요? 어? 어, 여기는 안 붙습니다. 어, 여기 보강재 빠져서 안 붙을까요? 네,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보강재가 이 가운데 레일 쪽에 붙거든요. 그래서 가운데 레일에 확인을 해보시든지 여기다 이렇게 딱 보면은 이제 하부에서 바로 붙는 걸 아실 수가 있죠. 예, 보강재 이렇게 들어갑니다. 창틀은 전면 쪽에서는 자석을 아무리 강한 걸 붙이셔도 전혀 붙일 수, 아, 붙지가 않습니다. 집에서는 여기 이 면을 보실 수가 없으니까 이 안쪽, 가장 이 바닥 쪽에 자석을 확인하셔서 보강재가 들어갔는지 여부를 여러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확장용 이중창을 저희가 시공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직 좀 뭐, 좀 더 좀 작업이 남았지만, 아, 기본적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야지만, 어, 튼튼하게 제대로 완벽하게 시공이 된다는 거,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 드림창호는, 어, 여러분들이 믿고 맡기실 수 있는, 예, 업체입니다. 아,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고 앞으로도 그런 소비자와의 약속, 신뢰는 변함이 없다는 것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